아니, 웃음이 약간 전파돼요.
전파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근데 웃음은 전파되는데 왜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건 전파가 안 돼? 다른 반 애들이랑. 태현빈이랑 잘 놀잖아.
그건 이제
근데 왜 태현빈이 공부 열심히 하는 건 전파가 안 돼?
그건 이제
하긴 그 새끼도 요즘에 처 자고 있고 눈 빨개져갖고. 응? 왜 그래? 그거나 전파해, 전파해 받아들여. 이상한 거나. 로그 함수. Y는 로그 A의 X, 이게 로그 함수예요. 그러면 A의 조건이 있겠지. A는 어떻게 돼?
영보다 커요.
영보다 커. 또
일이 아니에요.
X는
영보다 커요.
영보다 커야 돼. X잖아. 함수에서 X가 우리 뭐라고 부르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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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
함수에서 X. 어? 합 같은 소리. 정의역, 정의역.
아,
정의역이 영보다 커야 돼요. X가 영보다 커. 치역은 얘 모든 실수야. 모든 실수. 관계 없잖아. 그죠? 얘 음수가 나올 수도 있잖아. 그죠? 맞아? 어? 됐어? 됐어? 안 됐어? 됐어? 자, 그러면 이제 보자. Y는 로그 A의 X인데 X, A가 영보다 크고 일은 안 되니까 두 가지 경우가 나올 거야. A가 영하고 일 사이와 A가 일보다 클 때. 그래서 대표적으로 그냥 얘를 그릴게요. 로그 이의 X. 그리고 얘는 로그 이분의 일의 X. 이걸 그리자. 됐어? 얘 일 넣으면 얼마야? 일 넣으면 X 얘 일, 영.
영,
이 넣으면
일,
사 넣으면 이분의 일 넣으면
이, 마이너스 일.
어. 그렇게 해서 요렇게 갈 거라고. 요런 식으로. 됐어? 어? 얘는 y는 로그 이엑스야. 얘 증가함수야, 감소함수야?
증감.
증가함수야. 그치? 얘는 지금 뭐가 있어? x가 영이 될 수가 있어, 없어?
없어요.
없어. 가까이는 가도. 그러면 점근선이 있겠네. x는 영. 그죠? 맞아요? 되니?
네.
어? 되냐고. 얘 몇 컴마 몇을 지나? 일 컴마 영은 지나지? 그 다음에 얘를 볼게, 얘. 얘 일 넣어도 영. 맞아? 어? 이는 얼마야?
얘 일 넣으면 영일 거 아니야?
아, 아, 네네네.
이 넣으면 얼마야? 사 넣으면. 그지? 이분의 일 넣으면. 맞아? 예, 얘들아.
아, 그래요. 이분의 일이면 일이요.
이거 몰라? 지금 안 돼? 돼, 안 돼? 너 돼, 안 돼? 지수 안 돼? 어? 돼, 안 돼? 여기에다 일 넣으면 얼마야? 안 보여? 어? 안경 써. 왜 안 보이? 안 보인다고? 얘는 보여, 안 보여? 근데 얘는 안 보이는 거야, 지금? 너, 너 얘가 막 밝게 보이고 그러진 않지. 얘가 막 또렷하게 보이진 않지. 안경 써. 너 원래 안경 써, 안 써? 근데 왜 안 끼고 왔어? 써. 알았어? 어, 안 보여. 와, 어이가 없네. 보여?
네.
뭐라고 썼어?
로그.
돌아버리겠네. 뒤로 가. 뒤로 좀만 가. 웃겨? 응? 보여? 이렇게 되는 거 돼? 일 넣으면 얼마야? 안 보여? 일 넣으면 얼마냐고?
아, 음,
영. 이 넣으면?
마이너스 이.
마이너스 일. 이렇게 된다고. 얘는 증가야 감소야 그럼? 감소야. 지금 얘랑 얘는 얘는 전부 다 똑같아. 그지? 정의역이 영보다 크고 치역은 모든 실수고 점근선 x는 영이야. 근데 얘가 어떻게 돼? 영에서 일 사이니까 뭐야? 감소함수고 영보다 일보다 크니까 증가함수가 되는 거지. 그죠? 그 다음에 얘와 얘는 어떤 관계? 얘와 얘는 뭐에 대해서 대칭이니? 얘와 얘는
이. 아, 아, X축이.
X축 대칭이죠? 그죠? 맞아?
네.
어? 파악할 수 있어야 돼.
네.
됐어요?
네.
어? 그래서 잘 봐. 얘도 잘 봐. 얘 일, 영 지나지. 얘도 몇 콤마 몇 지나. 얘도 지금 일, 영은 지나. 기본적으로 딱 이렇게만 있잖아. 어? 그럼 기본적으로 얘에 관계없이 얘에 관계없이 몇 콤마 몇을 무조건 지나가야 되는 거야.
일 콤마 영.
그렇지. 일, 영을 무조건 지나가야 되는 거야. 알았어? 어이? 알았냐고. 됐어요?
네.
됐으니? 됐어? 어?
일 콤마 일 맞으면 안 돼요.
뭐?
영을 맞으면 안 돼요.
미친놈아, 영이 안 된다고 했잖아. 아. 그래서 얘 그래프만 좀 잘 그릴 수 있으면 되는데 어떻게 그리느냐? 얘가 일로 된 일이 되는 x를 대입해보고 그 다음에 또 점 두 개만 찾으면 되는데 얘가 일이 되는 x를 대입해보고 그 다음에 얘랑 같아진 x 혹은 얘의 역수가 된 x를 대입해보면 돼. 됐어요?
네.
어? 자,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만 해? 아니면 이것만 해? 아니면 평행이동, 대칭이동까지 다 해?
평행이동 대칭이동.
평행이동, 대칭이동까지 할 거라고. 근데 평행이동, 대칭이동은 똑같아. 잘 봐. Y는 숫자로 보여주고 y는 로그 이의 x 그래프를 어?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했다고 하자. 그럼 어떻게 돼요? y 마이너스 삼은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이가 될 거야.
로그 x 마이너스
맞아?
네.
그럼 여기로 넘어오면 플러스 삼이 될 거야. 맞아?
네.
어? 됐어?
네.
그러면 잘 봐. 얘 정의역은 어떻게 돼? x 마이너스 이가 어떻게 돼? 영보다. 뭘 같아?
아, 정의역이요?
커야 될 거 아니야.
네. 아니.
어? 맞아?
네.
그러니까 점근선이 x는 얼마야?
이.
이지. 그지?
네.
됐어? 얘 정의역 잘 찾아야 돼.
네.
어? 그러면 그래프를 그릴 때 우리가 x점근선은 이니까 여기에다 이 x점근선 이 이렇게 표현을 하고, 됐니? 그 다음에 여기에다 얼마 넣어보고 싶어?
이요.
얘가 이가 되면 되냐 안 되냐?
아, 아.
야, x가 이보다 크다는데 왜 자꾸
삼이요, 삼.
삼 넣어보라고. 삼. 얘가 얼마가 되네?
일.
일이 되네. 삼 넣으면 얼마야 그러면?
영이요.
얘가 영 나오겠지. 그럼 더하기 삼이니까 얼마야?
삼.
삼. 그 다음에 또 얼마 넣어봐? 사 넣어보라고. 사. 얘랑 같아지는 x. 됐어?
네.
그럼 얼마야?
이요.
이니까 일이니까
사요.
사. 그래서 요런 그래프가 생긴다. 찾으면 돼. 됐어?
네.
어? 거기까지 됐지?
네.
거기까지 된 거야? 어? 그럼 얘를 X축 대칭 이동했대. 그럼 누구의 부호가 바뀌어?
Y.
Y의 부호. 마이너스 이렇게 돼. 잘 봐. 얘가 지금 증가함수야, 감소함수야?
증가.
증가함수잖아. 그럼 X축 대칭 이동했어? 그럼 여기 이렇게 오겠지.
네.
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고. 그지?
네.
점근선은 안 바뀌고 그냥 이렇게 될 거거든. 이렇게 X축 대칭 이동하면 이런 식으로 될 거거든. 그지?
네.
그럼 얘 증가함수가 돼, 감소함수가 돼?
감사합니다.
감소함수가 돼. 얘가 증가함수인데 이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감소함수가 되는 거야. 반대로. 됐어요?
네.
어? 잘 봐. 그 다음에 얘를 뭐 Y축 대칭 이동하면 여기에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겠지?
네.
어? 그러면 잘 봐요. 이 Y축 대칭 이동하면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니까 여기에서 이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겠지. 맞아요? 어? 그럼 증가함수가 돼, 감소함수가 돼?
감사합니다.
감소함수가 돼. 그리고 정의역이 어떻게 돼? X가 이보다, 마이너스 이보다 어떻게 되겠어? 작다가 되겠지. 왜? 얘 정의역은 지금 X가 이보다 크다인데 Y축 대칭하면 어떻게 된다고? X의 부호가 바뀐다고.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가 돼야 되겠지. 그지? 됐어? 여기까지 됐지? 어? 오늘은 진짜 개념만 하고 갈 거야. 됐어? 자, 그러면 잘 봐요. 우리가 지수함수에서 y는 사, 이 곱하기 이의 x 플러스 삼 하면 얘가 뭘 의미한다고 했지? 어느 축에 대해서 어떻게 한 거라고 했지?
X축 평행이동 값이라고 했잖아. 그래, 안 그래? 기억나니? 기억 안 나지. 그래서 이, 일이니까 x 플러스 일. 이렇게 하니까 x축 평행이동 값이라고 했잖아.
네.
근데 얘는 지금 얘는 그래서 마이너스 일만큼 x축 평행이동한 건데 이렇게 있으면 얘도 x축 평행이동인데 얘 x축으로 얼마와 관련 있게 평행이동한 거야?
이 로그 이 로그 이 삼.
그렇지. 쓸데없는, 쓸데없는, 아, 이렇게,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지? 어? 자. 근데 얘 봐. 얘 봐. 얘 봐. 자꾸 뻘짓거리 하려고 하지 말고. 이렇게 하자. 어? 됐어? 그러면 얘는 y는 로그 이의 x를 x축으로 얼만큼? 이만큼, y축으로 사만큼 평행이동한 것 같잖아. 그래서 틀린다고. 자, 얘는 지금 아까 전에 지수함수에서 y는 뭐 이 이렇게 있고 이엑스 이렇게 있으면 얘는 어느 축 평행이동한 거라고 했어?
X.
x. 얘는 y축 평행이동과 관계가 있어. 어? 로그 함수는 왜 그런지 보자. 얘가 이렇게 되겠지? y는 로그 이의 삼. 아, 이거 먼저 쓰지 말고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로그 이의 삼 더하기 사. 맞아?
네.
얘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지? 얘는 그러면 y축으로 얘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. 맞아?
네.
그래, 안 그래? 얌마! 그러냐고 안 그러냐고 이 새끼야. 이거 또 몰라? 이거 나오는 거? 어. 여기 x가 있어 없어? 없잖아. 그럼 얘 y축 평행이동이잖아. 됐어? 자, 그러면 얘는 정역은 어떻게 돼? x가 이보다 크다. 점근선의 방정식은 x는 이. 치역은 어떻게 되니? 치역.
모든 실수.
그렇지. 모든 실수. 얘 왔다 갔다 해봤자 모든 실수. 그럼 잘 봐. 얘가 안 바뀌면 이 모양은 바뀌어 안 바뀌어? 요 곡선의 모양은 안 바뀐다고. 똑같아. 알겠어?
네.
어? 곡선의 모양은 어떻다고? 똑같다고. 안 바뀌면. 알겠지?
네.
어?
알았어, 몰랐어?
알았어요.
자, 봐. 그러면 잘 봐요. 선생님이 그림이 조금 이상해도 잘 봐. 얘가 요렇게 됐대. y는 뭐 로그 이의 x 그래프야. 그래서 x, y축으로 평행이동했대. 그럼 요렇게 됐대. 어? 그러면 이 모양과 이 모양은 어때야 된다고? 같아야 돼. 그래서 요 길이들이 전부 다 어때?
똑같이 차이.
똑같다고. y축 평행이동하니까. 됐어? 나름 비슷해 보이잖아. 그지? 아니야? 아니냐고. 저기 톱 있어. 조심해. 알겠니? X축 평행 이동하면 이 길이들이 다 똑같아야 되겠지.
네.
맞아? 어? 그걸 잘 기억을 해놔요. 알겠어? 자, 숙제는, 어? 개념센이랑, 라이트센이랑, 개념원리랑, 어?
네.
지수함수 쪽 있잖아. 안 된 거 다 해오는 게 숙제야.
이, 이, 이 풀은 풀지 마요.
알았어. 풀, 풀, 풀 수도 있는데, 그냥 풀지 마.
네.
알았어?
네.